안녕하세요, 월용입니다. 오늘은 전주 에코시티 한양수자인 디에스틴을 살펴보겠습니다. 전주 에코시티에서 4년 만에 분양하는 아파트예요. 두 동짜리 주상복합입니다. 조감도를 보시면 뒤쪽으로 호수, 세병호가 보여요. 호수공원을 이용하기 아주 용이하겠습니다. 앞에는 상업지구가 보입니다. 지상 48층까지 전용면적 아파트 84A, B, C 3개 타입으로 268세대, 나머지 오피스텔 있습니다. 공급 일정 살펴보시고요. 입지도를 크게 보면 에코시티 한양수자인 디에스틴 자리, 건너편에 중심 상업지구, 호수변의 아파트가 쭉 둘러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호수를 직접적으로 보는 타입은 거의 없습니다. 이따 다시 보겠지만 A타입에서 주방창과 작은 창 정도로 보이고요. 그리고 1호과 2호 라인에서 비껴서 보는 view가 조금씩 보일 수도 있습니다. 에코 부자되는 공인중개사에서 포레나 전주 에코시티 오피스텔 동 북측 방향으로 세병호를 찍은 게 있는데 이렇게 확실하게 보이지만 한양수자인에서는 마찬가지로 오피스텔을 호수를 확실하게 보는 view 방향으로 배치함으로써 조금 더 비싸게 분양가를 내었습니다. 기본 정보 볼게요. 전라북도에서 전주가 가장 큰 도시입니다. 전체 주택청약 종합저축 51만 5천 개 전라북도 중에 전주가 거의 절반을 차지하죠. 익산과 군산을 제외한 나머지는 아주 작은 숫자입니다. 기본 정보 볼게요. 입주는 26년 12월, 계약금 10%, 중동 60%, 전매 제한은 공공택지, 지방 공공택지라서 1년 걸려있고 거주 의무는 없습니다. 예비는 500%, 총 268세대 중에 일반 공급과 특별 공급 보시고요. 분양가는 발코니 확장비를 더하면 약 4억 6천 정도 됩니다. 과연 예상 가점, 예상 경쟁률 어떻게 될까? 청약자가 5,000명을 넘어가긴 쉽지 않아 보입니다. 예를 들어서 계산이 쉽게 3,300명이라고 할게요. 일반 공급이 110개이기 때문에 평균 경쟁률은 약 30대 1이 나옵니다. 30대 1 정도면 높은 편입니다. 일반 공급에서 비규제 지역 85제곱 이하에서는 40%의 가점제이기 때문에 각각 가점제의 공급을 뽑아내면 7개, 84A 타입 7개, 84B 타입 30개, 84C 타입 7개입니다. 많지 않아요. 그래서 가점 커트라인은 40점까지 내려올 리는 없을 것 같고 50점대에서 형성이 될 것 같습니다. 4년 전에 분양했던 에코시티 데시앙을 보면 기타 지역을 제외하더라도 약 18,000명 이상 청약자가 들어오면서 가점 최저 38점부터 58점까지 형성이 되었습니다. 전주에서 가장 많은 청약자, 에코시티에서 가장 많은 청약자를 불러일으킨 포레나 전주 에코시티에서는 역시 기타 지역 청약자를 제외하고서도 28,000명 이상의 청약이 들어왔고, 이때는 전용면적 85제곱 이하 가점제를 뽑는 타입이 84타입밖에 없고 나머지는 전부 다 추첨제여서 가점이 없죠. 이번에 분양은 전용면적 84제곱으로만 구성되기 때문에 가점 40%, 추첨제 60%가 있다. 다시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비교할 만한 아파트는 이렇게 쭉 둘러져 있는 아파트. 나머지도 마찬가지. 이 중에서 뭘 볼 거냐면 2017년도 입주인 에코시티자이 1차 최고점 찍고 내려온 가격에서 다시 반등 조금 해서 고점 대비 23%, 거래는 5억이 조금 안 되는 수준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이 동네에서 이제 대장 아파트 왕관을 썼죠. 2018년도 입주 최고점 찍고 내려와서 반등한 숫자가 5억 3천 전후가 됩니다. 지금 분양가는 4억 6천이기 때문에 물론 연식 차이도 있지만 일단 현재 가진 전주 시장 그리고 이 4억 6천을 얼마나 받아줄 건가 이 감안해서는 4억대 중후반에도 아직 살 수 있는 물건들이 있기 때문에 큰 인기는 끌지 못할 것 같다. 그렇지만 작은 세대수 때문에 경쟁은 높은 편일 거다라고 예상합니다. 동호수 배치도 오피스텔 동이 이렇게 같이 있고요. 48층까지 있는 거 확인. 주로 남동, 남서향을 봅니다. A타입이 주방, 그쵸? 아까 보셨던 대로. 그 다음에 84B타입은 주로 남서 방향으로 보기 때문에 호수를 볼 일이 거의 없죠. 84A타입은 2배입니다. 그렇지만 주방과 침실 2개에서 조망이 나오죠. 현관도 매우 큰 거 장점. 드레스룸도 괜찮습니다. 84B타입은 주로 남서 방향으로 만약에 소파를 이렇게 놓으면 비껴가는 view가 호수를 조금 볼 수도 있어요. 4bay 판상으로 보이지만 주방에 창이 없기 때문에 엄밀히 말하면 타워형이다. 84C타입은 전형적인 4bay 판상형, 그리고 가장 인기가 많을 것 같은 타입입니다. 현관 창고와 주방 팬트리 좋았고요. 다용도실도 아주 넓습니다. 안방이 조금 작아 보이지만 드레스룸을 그만큼 많이 뺐기 때문에 침대만 놓아도 나머지 짐들은 전부 다 드레스룸 놓을 수 있다. 이런 공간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전주 에코시티 한양수자인 디에스틴을 살펴봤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전주분들 당첨 기원을 드립니다.